안녕하세요. 서은힐링명상센터 김서은입니다. 이에프티와 확언으로 꿈 이루기 네 번째 시간. 자, 오늘은 이에프티로 꼬리말 지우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책은 나는 왜 하는 일마다 잘 되지? 와 어포메이션을 참고해서 정리했습니다. 어, 확언을 하면 필수적으로 꼬릿말이 올라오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내가 현재 바라는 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과연 될까? 라는 의심과 두려움이 올라오는 것입니다. 현실과 이상의 간극이 크면 클수록 이 꼬릿말은 더 많이 올라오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 중에 여성분이라면 나는 여자다 라고 한번 말해보세요. 어, 성 정체성이 뭐 다른 분이 아니라면, 어, 그런 어떤 꼬릿말도 안 올라오겠죠. 자, 남자분들도 나는 남자다 라고 말하면 마찬가지로 어떤 꼬릿말도 올라오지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현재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내 몸무게는 오십 킬로그램이다 라고 하거나 하면 속에서 많은 꼬릿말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어, 나는 지금 팔십 킬로그램인데 오십 킬로그램이라니 말도 안 되지. 평생 오십 킬로그램은 근처에도 가본 적도 없는데 말도 안 돼. 어, 나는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살을 못 빼. 나는 운동하기를 싫어해서 살 못 빼. 살 빼면 새로 옷을 다 사야 되는데 옷값이 아까워. 등등 여러 가지 꼬릿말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음, 꼬릿말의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지난 시간에 선택형 확언과 의문형 확언을 이렇게 알려드리긴 했는데요. 그 방법으로 안 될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에프티로 꼬릿말을 지우는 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에프티로 꼬릿말 지우기. 어, 기법은 첫째, 하지만 yes but 기법과 둘째, 왜, why 기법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먼저 yes but 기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확언을 하시고 나서 말 그대로 하지만 이란 말을 집어넣어서 꼬릿말을 찾아내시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체중이 팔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나의 현재 체중은 오십 킬로그램이다. 하지만 나는 간식을 못 끊는다. 하지만 나는 운동을 싫어한다. 하지만 나는 날씬해지면 옷값이 걱정된다. 네, 이런 식으로 하지만 하면 확언을 한 뒤에 하면 이런 꼬릿말들이 여러 가지 올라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어, why 기법을 쓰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앞전에 나온 나는 간식을 못 끊는다 라는 꼬릿말이 올라왔으면 why 기법을 이용하여 갓 꼬릿말의 그 양상을 한번 찾아보시는 거예요. 그럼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간식을 못 끊는다. Why 왜 못 끊지? 나는 간식 먹는 것을 멈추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어, 그럼 왜 멈추고 싶지 않지? 간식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왜 간식을 좋아하지? 간식을 먹어야 스트레스가 풀리기 때문이다. 왜 스트레스를 풀, 를 받지? 회사 가기가 너무 싫기 때문이다. 왜 회사에 가기 싫지? 박 부장이 계속 나를 갈구기 때문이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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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라고 질문을 하다 보면 구체적인 양상이 나오게 되고 그것을 가지고 이에프티를 하시면서 꼬리말을 지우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답을 바탕으로 이에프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날점이나 자신이 두드리고 싶은 부분을 두드리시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음. 자, 나는 박 부장이 계속 나를 갈구어서 회사 가기가 너무 싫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입니다. 나는 아침마다 눈 뜨는 게 너무 고역이다. 회사 가서 박 부장 볼 생각만 해도 뒷골이 당기고 스트레스가 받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이런 나도 이해하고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당장이라도 회사를 때려치우고 싶지만 매달 나오는 카드값과 월세 때문에 그만두지도 못한다. 이런 현실과 나 자신이 너무 짜증나고 화가 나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이런 나도 이해하고 사랑하고 받아들입니다. 자, 심호흡합니다. 숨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런 식으로 수용 확언을 만들어서 이에프티를 적용해서 이 원인들의 고통지수가 영이 되면 꼬릿말 하나가 사라지게 됩니다. 자, 또 하나, 나는 운동을 싫어한다도 외기법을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 나는 운동을 싫어한다. 왜 운동을 싫어하지? 힘들고 피곤하니까. 왜 힘들고 피곤하지? 출퇴근 시간이 너무 기니까. 자, 여기까지 하면 당장 회사를 집 근처로 옮길 수는 없기 때문에 새로운 대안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질문을 한번 만들어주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어떻게 하면 덜 피곤하게 운동을 할 수 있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어떤 대답이 나오겠어요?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집에 도착하기 한 정거장에 미리 내려서 걷는 운동을 하면 된다. 어, 지난 시간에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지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좌절 질문을 하면 좌절 대답이 나오고 성공 질문을 하면 성공, 어, 답이 나온다. 무조건 나는 못해, 안 돼 라고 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자기 자신에게 던지면 그에 합당한 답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질문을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나는 날씬해지면 옷값이 걱정된다도 Why 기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왜 걱정되지? 어, 옷을 모두 새로 사야 되니까. 근데 왜 새로 사는 게 싫지? 어, 월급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예, 여기서 나왔죠? 옷값이 걱정되는 건 월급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나오면 바로 그냥 수영 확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손날 좀 두드리시면서 나는 월급이 충분하지 않아. 새 옷을 살 돈이 충분하지 않고 그래서 짜증이 나지만 마음속 깊이 진심으로 나 자신을 받아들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수영학원을 해주면 좋은데요. 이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그거 어쩌란 말이냐. 예, 그렇게 수영학원을 해서 자기 마음을 충분히 받아준 다음에는 새로운 신념을 확언으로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새로운 신념을 심어주는 확언을 같이 다 같이 해볼까요? 자, 손날짜 한번 두드리시면서 따라해봅니다. 나는 새 옷을 살 여유가 충분하다. 나는 새 옷을 살 여유가 충분해지는 것을 선택한다. 왜 나는 새 옷을 살 여유가 점점 충분해지지? 네. 이런 식으로 새로운 확언을 만들어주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모두 한번 나만의 확언 플레이리스트, 음악 어, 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도 휴대폰에 어, 이런 노래들을 플레이리스트로 만들어서 종종 듣는데요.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말하는 대로 같은 노래는 그야말로 확언 실현의 대표적인 이 노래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말하는 대로 될 수 있다는 걸 눈으로 본 순간 믿어보기로 했지. 마음먹은 대로 생각한 대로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고개를 끄덕였지. 이런 가사인데요. 이런 노래들을 함께 흥얼거리시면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노래가 인생이 된다고 하죠. 소위 첫 데뷔곡대로 가수의 운명이 결정지어진다고 많이들 말하는데요. 이별 노래만 줄창 계속 부르는 가수는 어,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 혼자 뭐 애인이나 배우자 없이 나이 들어가는 경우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절한 가수들의 노래를 들어보면 대부분 그 슬프고 음울한 노래들이 많습니다. 음악성과 예술성이 뭐 이런 슬프고 음울한 노래들이 더 뛰어날 수는 있지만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깊이 개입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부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가사대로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밝고 긍정적이고 힘이 나는 노래, 음악들을 좀 많이 들으시면 좋겠어요. 뭐 넌 할 수 있으라든지, 뭐 거위의 꿈, 여러 가지 뭐 슈퍼스타 이런 뭐 좋은 노래들이 많이 있죠. 자, 우리나라에도 이런 뭐 좋은 노래들이 많고요. 혹시 풍요를 이끌어오는 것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그 팔십 년대 일본 시티팝을 좀 들으시면 좋습니다. 그 팔십 년대는 그야말로 일본의 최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그 부유했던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의 그 시티팝을 들으시면 그런 풍요로운 에너지를 끌어오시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모든 게 에너지고 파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공명과 동체성의 법칙을 이해하시면 이런 것들 사소해 보이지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겁니다. 자, 이제는 자신을 위한 맞춤 확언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노트에 펜으로 적으시면서 그 매일 보시고 이에프티를 두드리시면서 확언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꿈들을 모두 이루시기 바랍니다. 확언은 단정형, 선택형, 의문형 이 세 가지 중에서 마음에 와 닿는 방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샘플 확언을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다 같이 손날점이나 두드리고 싶으신 부분을 두드리시면서 한번 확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할 때 돈과 풍요는 나에게 자유로이 흐른다. 예, 단정형 확언이고요. 선택형 확언. 나는 몸에 좋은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을 선택합니다. 자, 다음은 다 의문형 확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나는 온 몸에서 건강과 활력이 샘솟지? 왜 나는 적게 일하고 많이 벌게 되지? 왜 나는 내게 딱 맞는 멋진 애인이 있지? 왜 나는 항상 경제적으로 풍요롭지? 네, 숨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 그럼 오늘로 이에프티와 확언으로 꿈 이루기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